자, 또 공비 양수야. 그러니까 무슨 뜻이야? 첫째 항이 양수니까 모든 항은 양수야. 자, 첫째 항은 백이십팔. 여기서도 또 배울 게 하나 있어. 바로 뭐냐면, 자, 이거 이렇게 넘어가면 잘 봐. 써도 되지만 조금 이따 써서 줄게. 얘가 일로 넘어가. 얘도 일로 넘어가. 얘도 일로 넘어가면 이쪽은 사분의 일. 그리고 에이 원분의 에이 투 곱하기 에이 삼분의 에이 사. 자, 등비수열인데 나눴을 때 나누는 게 공비거든. 결국은 이게 공비야. 한 칸 차이 나니까 공비. 그러니까 얘도 R이고 얘도 한 칸 차이 나니까 얘도 R이야. 그러니까 R제곱. R제곱이 사분의 일이란 뜻은 결국은 R은 이분의 일이란 뜻이지. 마이너스 이분의 일은 안 될 테니까. 자, 그래 놓고는 뭘 구하래? 다섯 번째 항, 여섯 번째 항, 일곱 번째 항 이걸 차례대로 구하래. 구하지 뭐. 자, 어떻게? 이렇게. 공비가 몇이야? 이분의 일이지. 그러니까 일 빼기 공비. 그리고 첫째 항. 지금은 다섯 번째 항이 첫째 항이야. 다섯 번째 항은 A 곱하기 R의 네 제곱. 그러니까 백이십팔 곱하기 R의 네 제곱이 십육분의 일이야. 약분하면 팔이야. 그러니까 다섯 번째 항이 팔이라고. 그리고 일 마이너스 이분의 일에 여기 항이 한 개, 두 개, 세 개, 네 개, 다섯 개, 여섯 개니까 여기다 육 이렇게. 자, 그러면 이분의 일분의 팔 그리고 일 마이너스 육십사분의 일 여기다 이 곱하고 여기다 이 곱하고 이렇게. 그럼 십육 곱하기 요게 육십사분의 육십삼이지. 또 십육으로 약분하면 분모가 사가 돼. 답은 사분의 육십삼 요렇게 될 거야. 자, 다섯 번째 항부터 열 번째 항까지 구하라고 했다고 고민할 거 없고 그냥 다섯 번째 항이 첫째 항으로 오면 되고 차례대로 다 있으니까 그냥 공비는 이분의 일 그대로 쓰면 되고, 그리고 항이 하나, 둘, 셋, 넷, 다섯, 여섯 개니까 여기다 육 제곱을 해주면 돼. 자, 다시 또 복습시켜 줄 거야. 등비수열의 합의 공식은 공비가 일보다 작을 때는 일 마이너스 R 첫째 항 일 마이너스 R의 n제곱 요렇게 됐지?